선교사님, 선교사님.
어, 영주야, 어.
혹시 수련회 어떻게 가나요?
아, 수련회?
네.
뉴진스 하이퍼예요.
아니요, 선교사님, 그게 아니라 수련회 어떻게 가냐고요?
어. 아, 수련회.
네.
아, 그 추우시 목사님의 꽃들도.
네?
꽃들도, 구름도, 바람도, 넓은 바다도.
내 마음에 봄.
어, 연수야. 어, 수련회 같이 갈래? 수련회 얼마 안 남았는데.
수련회요?
어.
아, 죄송해요. 제가 사정이 있어가지고 못 가요.
아, 사정이 있어?
네네.
아, 그렇구나. 우이! 레크리에이션 5시간인데?
아, 죄송해요. 제가 그 친구 약속 때문에 네, 못 가요, 못 가요.
어. 어. 아, 약속이 있어?
네네.
아, 언젠지 얘기 안 했는데. 아, 졸업한 예쁜 누나들 봉사 오신다는데.
네.
어, 뭐야?
빨리 와요. 수련회 가야죠.
어? 수련회 아직 아닌데?
시작 안 해요?
어.
아니, 아니, 먼저 가요.
아, 그래, 먼저 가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내 마음에 봄.
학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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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? 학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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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심해? 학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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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울해? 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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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련회 와.
내 마음에 봄.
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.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.
내 마음에 봄.